KUL-tB 핫클립 구독!
오늘 다이연도 선택팩 30장 뜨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카드 민홍기, 신동수, 최승민 요 세 개 중에 하나가 나와주면은 찐 해금 가능합니다. 다이연도팩 10장 갑니다. 가자! 고! 민홍기, 신동수, 최승민 번개! 자, 일단 하나 나왔고요. 골글이나 MVP 나와줬나요? 아, 그런 거 없습니다. 플레 한 장. 자, 플레 스탯은요? 이상훈이 선발이 아니죠. 송구도 이 스탯은 아닐 것 같고 기대감이 조금 떨어지는데 과연 자팀이 나와줄지 팀을 볼게요. 팀은요, 또 롯데라고 합니다. 문동환이 아니고 저기 누구냐, 아, 박지철 97 시즌. 오, 박지철 커아 시즌이 나왔습니다. 제구가 아주 좋기 때문에 이건 제구 시너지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제구가 88입니다. 등증량 63. 뒷면이요, 승전돌 걸려있는 박지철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10장 뜯어볼게요. 갑니다. 가자! 고! 플레! 일단 플레 나왔고요. 골글 있나요? MVP 있나요? 오, 플레는 2장 있습니다. 스탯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탯은요? 오! 오, 이거 뭐죠? 일단 제가 원하는 이상훈, 송구홍 둘 다 아닙니다. 꽝인데 어마무시한 스탯을 달고 나온 게 하나 있습니다. 아, 이거 과연 무엇일까요? 그리고 양신? 양신 골글이 나와야지 쓸 수 있는데. 자, 이분 누구일까요? 팀을 보겠습니다. 팀은요, 삼성인가요? 현대군요. 박재홍! 빵용이네요. 박재홍 나왔습니다. 자, 과연 97 박재홍. 이야, 컨업 아닙니다. <laughs> 컨업이 아닌 상태로 박재홍의 스탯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오, 요거는 뭐 볼 거 없죠. 정확, 파워, 선구, 수비까지 모두 시그니처 재료가 되는 카드입니다. 이야, 어마무시한 스탯에 빵용이 등장했습니다. 좋고요. 등장량 59, 레전드 C가 달려있었군요. 뒷면요, 레탈 다 달려있는 박재홍 되겠습니다. 아, 어마무시한 박재홍 하나 건졌습니다. 좋고요. 오른쪽에 카드 스탯은 어떻게 되나요? 스탯은요, 오! 오! 이상훈 살짝 기대감이 생기는데요? 이상훈이 그 구위가 이렇게 낮았나요? 제구가 높게 보이는 것 뿐인가? 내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상훈일까요? 아니군요. 쌍방울입니다. 조규제? 조규제 모자각도가 아닌 것 같죠? 아, 김현우! 이야, 이것도 컨업이 아니었습니다. 이야, 이것도 제구 시그니처가 되는 김현우 되겠습니다. 등증량 60, 제구에는 13에 붙었으나 노멀 제구 자체가 76이기 때문에 어마무시한 카드가 되겠죠? 뒷면은요, 수호신이 붙어있군요. 수우좌 김현욱 97 되겠습니다. 히스스 유격수 포조 돌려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돌아갔고요. 오! 자팀 골글! 허허! 김재박 골글이 나왔습니다. 야, 골글 두 개네요. 삼성 5대석도 있고요. 김재박 84 골라주세요. 5번 픽해보도록 할게요. 김재박 혹은 자팀 플레 가봅시다. 갑니다. 가자. 고! 이학주. 오. <laughs> 아, 이학주가 5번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1번 5대석, 4번에 김재박이 있었습니다. 7번에 류지현 자팀 플레가 하나 더 있었어요. 30장째 10장 갑니다. 가자. 고! 찐해금 가자. 오, 여기도 플레 몇 장? 3장? 우와, 플레 3장에 히어로 2장? 플레 이번에 많이 나왔네요. 좋고요. 왼쪽에 있는 플레는 이상훈입니까? 스탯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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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이거 가능성이, 킹능성이 보입니다. 오, 이상훈 97. 자, 팀은요?
Nope.
하나, 9대성이네요. <laughs> 아, 979, 969면은 레전드 재료로도 쓸 수 있지만 979는 그런 거 없습니다. 요거는 제구나 V 시너지용으로 써야 될 것 같네요. 등등량 59, 제구 잘 붙어있네요. 뒷면요, 역시 수호신이 달려있는 마무리 9대성 되겠습니다. 오른쪽 거의 스탯을 보겠습니다. 스탯은요, 아, 이상훈이길 바라는 스탯들과 정반대로 붙었어요. 또비 얼굴이 안 보여요. 장원진 나왔습니다. 레프트 조합 재료가 있는 등증량 66 풀로 붙어 있고요. 뒷면요, 핫탈태 달리는 장원진입니다. 마지막 플레이 스탯은 어떻게 되나요? 스탯은요, 오, 선발인가요? 아니면 성구가 매우 높은 카드인가요? 오, 요거 스탯이 남다릅니다. 아주 좋아 보이는데 팀은요, 아, 요 모자 정민태인가요? 정민태는 손이 보일 텐데 누구시죠? 정민태가 손이 안 보이는군요. <laughs> 정민태 나왔습니다. 요거는 체력 시그니처 재료가 되겠습니다. 아, 오늘 97 시그니처 재료 아주 많이 나오네요. 아, 좋습니다. 등증량 57 이렇게 붙어 있고요. 뒷면요, 결정 클 위기극복 달려있는 정민태 되겠습니다. 아, 이번 플랜은 다 나쁘지 않습니다. 나름 쓸데가 있는 상급 카드들이 나왔네요. 좋습니다. 뭐 LG대고 들어왔습니다. 다이언도 팩 좀 더 뜯어보겠습니다. 7년도 일단 두 장 뜯어볼게요. 갑니다. 가자. 고! 31번째죠? 31. 오!
오! 호호호호, 이게 무슨 일이고. 한 장 뜨는데 플레가 나와요? <laughs> 자, 스탯은요? 뭐 그래요. 큰 기대는 하지 말라고 합니다. 삼성 김상엽 나왔습니다. 마무리인가요? 선발 시즌인가요? 선발 플레가 나왔군요. 야, 요 제구 시너지가 되기 때문에 이것도 못 갈갈하네요. 아하, 그렇습니다. 등지에 55, 제구에 아주 잘 붙어 있고요. 뒷면이요, 이수강. 아, 이거 마무리야, 앞면이야. <laughs> 선발인지 마무리인지 포지션을 잘 알 수 없는 요 김상엽이 나왔습니다. 삼성 모자를 쓰고 있어서 그렇군요. LG 모자랑 LG 유니폼으로 갈아입겠습니다. <laughs> 제 준비가 철저하지 못했습니다. 이럴 수가. <laughs>